일주일간 이 영상의 좋아요 수 플러스 증가한 구독자 수만큼 이 귀여운 드니차를 한번 활용해서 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상 따위는 막을 수가 없어. 소방차는 빨간불에도 멈추지 않는다고 보이. 실시간 오케이. 좋아 좋아, 아주 잘했어. 이 크레무아이 쾌감 좋았어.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드니차는 죽지 않아. 보여줘. 잘했어. 이건 잡아야지. 잘했어를? 가나요? 와, 이거 야, 뭐야 이거. 야, 랭커 맘대로 와, 이걸 와. 이몬스터 공격 안 해도 되지. 빙빙. 컷. 좋습니다. 이런 뭐 잡았지. 오케이. 잘했어. 그래, 압도적으로 강했단 말이야. 근데 안 돼요. 오케이, 이러면 잡지. 좋았어. 와, 오랜만에 킬을 하고 있어. 드니차가 킬을 하고 있다고요, 여러분들. 진짜 레벨 야, 컷. 멀티 스케일 응 써봐. 이거지. 자, 공이 다 잡겠지 이건. 그래, 공댕이니까 잡아야지. 좋았어. 좋아요. 킬 아니면 돼. 오케이, 좋아요. 2kill. 좋았어. 오랜만에 킬이야. 내가 원했던 이거야. 아주 좋아요. 이거지. 좋았어. 드니차 보여줘. 오케이. 네 번까지 확실하게. 컷. 보아라. 이것이 진정한 하나지막의 드래곤의 힘이다. 오케이. 아, 위험했다. 좋아요. 드디어 오랜만에 킬 했으니까요. 오케이, 됐다. 오케이, 한 마리 잡고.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 유튜브에 올린 영상 처리가 지금 컷 킬 깔끔합니다. 컷. 네, 10이 받지 않았습니다. 길을 받았지. 아, 아유, 델타. 아, 내 거였구나. 오케이. 그런 게 없어요. 오케이, 급속까지 완벽하게. 좋아요. 아주 좋아요. 오랜만에 킬을 한다. 아니, 아무도 킬. 오케이, 2kill 좋아요. 소중한 킬이 사라지고 있어. 오케이. 1kill 하고 갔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드니차. 그래, 이거지, 이거야. 벌써 이래요. 와, 좋았어. 두 번 연속 급속 킬이 나오지. 라버. 뾰로롱. 오케이. 자, 킬 맞고. 좋았어. 급속까지 완벽해요. 아주 금방 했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컷. 오케이, 오랜만에 킬을 했다. 근데 문제는 스피드가 좀 안 돼. 일단 1kill. 오케이, 다행히 킬을 받았고. 위험했어. 42인가? 아, 아깝네. 아, 잡네. 오케이, 좋았어. 아, 다행이다. 이렇게 된다면 나도 다행히도 안 됐네요. 오케이, 방이 좋아요. 마지막 방송 아니, 막 좋아. 아니, 킬을 계속 역시나 유튜브가 있다고. 나갔다. 상대방 2대 던졌는데? 아, 그럼 한 마리 킬 마지막.
방어력을 무시하기 때문에 급속! 오케이! 이거지! 이게 유대감이지! 3! 남은 거 3kill. 이제 세 번째 킬. 두 번 남았다. 두 번 남았다. 좋았어! 이것이 급속 컷! 마무리. 깔끔. 이것이 바로 유대감. 심지어 마지막 마타! 오케이! 마타 컷! 이거 우리 귀여운 드니차와 함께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은 성공! 와.